전북 군산과 전주, 부산 해운대에서 지역 화투를 관광 기념품으로 만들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있구나.
찬성과 반대 의견이 엇갈립니다.
해운대도 하구나.
김지영 기자입니다.
전북 군산의 한 로컬푸드 판매장. 매장 한쪽에 독특한 무늬를 한 화투가 눈에 띕니다. 지난해 4월 군산의 역사와 문화를 표현한 관광기념품 공모전에서 은상을 받은 군산 화투입니다. 군산 화투는 일반 화투 그림에 군산의 관광명소 모습을 담았습니다. 동국사와 옛 군산세관 등 군산 지역에 남은 일제시대 건축물은 물론 독립운동가와 일본 순사 캐릭터도 재미있게 그려져 있습니다.
특별히 사갈 만한 기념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투를 좀 이용을 해서 같이 좀 접목을 시켰으면 좋겠다 해서.
군산 화투를 닮은 전주 화투도 등장하면서 지난 2년 동안 7,000개 가까이 팔렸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여전합니다. 일본 전래품으로 왜색이 짙은 화투를 굳이 관광상품 소재로 써야 하냐는 반발도 나옵니다.
좋은 명소를 다른 부분에서도 널리 알릴 수가 있는데 굳이 화투라는 개념에다 넣어서 알린다는 거는.
또 우리나라의 것들 도려 역으로 일본 쪽으로 수출할 수 있다든지 좀 더 신선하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부산 해운대의 한 마을 기업도 최근 해운대 화투를 만들어 시판에 나섰습니다. 전북 군산에서 티비조선 김지현입니다.
전문.